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남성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건강검진이나 체력보다는 더 깊은 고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누구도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눈빛으로 모든 걸 표현하지요. 요즘 왜 이렇게 자신감이 사라졌을까라는 질문, 저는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아는 사람은 본인입니다. 하지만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심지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합니다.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어갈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돌이킬 수 없는 변화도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습관과 루틴만으로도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제가 수천 명의 남성에게 직접 적용하고 눈앞에서 변화를 확인한 단 하나의 루틴이 있습니다. 아침 단 십 초면 충분합니다. 식초 한 숟가락과 참기름 단 한 방울, 이 간단한 조합이 무너진 자존심을 되살리고 잠들었던 활력을 깨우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원리와 수많은 남성들의 생생한 경험이 이를 증명합니다. 식초는 혈관 청소기 역할을 합니다. 천연 유기산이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고 신체 온도를 높여 말초 순환까지 자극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효과가 극대화되며 나이 들어 좁아진 혈관의 탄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기름은 단순한 지방이 아니라 활력입니다. 신선한 참기름에는 오메가육 지방산과 비타민, 리놀레산이 풍부해 세포막을 유연하게 하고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로 인해 하체 혈관까지 순환력이 강해지고 자연스러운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기여합니다. 식초와 참기름을 따뜻한 물 한 컵에 섞어 마시면 몸 안에서부터 활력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삼에서 사 일만 지나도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달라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리는 가볍고 손끝이 따뜻하며 무엇보다 몸 안 깊은 곳에서 자신감이 차오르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일반 양조 식초는 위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자연 발효된 식초, 예를 들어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를 선택하세요. 참기름도 신선한 제품만 사용해야 하며 오래된 기름은 효과가 반감될 뿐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달 내로 소진하는 것이 원칙이며 한 방울 이상 넣지 마세요. 양이 많다고 효과가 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흡수를 방해하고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은 단순한 건강 음료가 아닙니다. 무너진 활력의 회로를 다시 켜는 스위치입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이 방법 하나로 아침마다 활력이 돌아오고 다시 자신감 있는 하루를 맞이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무너진 몸과 마음을 다시 일으키는 시작점, 그것이 바로 이 아침 십 초 루틴입니다. 당신도 오늘 아침 식초와 참기름 한 방울로 그 첫걸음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몸과 마음, 그리고 하루 전체가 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 십 초 루틴으로 몸 안의 활력이 깨어나기 시작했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차례입니다.
단순히 혈관과 세포만 깨우는 것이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남성의 본래 에너지를 되살리는 방법입니다. 그 핵심은 바로 음식과 영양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성적 활력의 감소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아연과 좋은 지방, 그리고 혈관을 원활하게 해주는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굴입니다. 흔히 민간요법으로만 여겨지는 굴이지만 과학적으로는 남성 호르몬 생성과 성기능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유는 아연 때문입니다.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정자의 품질, 성적 반응까지 관여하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문제는 육십 세 이후부터 아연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체내 흡수는 절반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신선한 굴 다섯 개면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지만 특히 여름철에는 반드시 익혀서 섭취해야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굴국밥, 굴죽, 굴전 등 부드럽고 따뜻한 요리가 흡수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새우입니다. 새우 또한 아연이 풍부하지만 특히 껍질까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껍질에는 아연과 미네랄이 농축되어 있어 통째로 먹을 때 흡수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통새우 볶음이나 튀김처럼 껍질까지 먹는 레시피를 활용하세요. 여기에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더하면 혈관 건강과 순환, 성기능 회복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두, 캐슈넛, 브라질너트는 좋은 지방과 미네랄의 보고로 하체까지 원활한 혈류를 돕고 성기능 회복을 촉진합니다. 이 세 가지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몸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남성 환자는 굴국밥과 호두 한 줌을 저녁 루틴으로 바꾼 후 단 이 주 만에 새벽에 반응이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불편해했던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하며 자신도 놀랄 정도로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이 자연식품을 활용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부작용 없이 몸속에서 스스로 활력을 되살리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혈관과 세포가 활성화되어도 근육, 특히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 반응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육십 세 이후 골반 근육은 서서히 약해지며 소변 줄기 약화나 잔뇨감, 아침 반응 저하와 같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다행히도 이를 되살리는 간단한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골반 수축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펴고 항문과 회음부 근육을 십 초간 꽉 조였다가 십 초 휴식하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 하루 아침, 점심, 자기 전 단 세 번만 꾸준히 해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처음엔 감각이 잘 오지 않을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면 안쪽 근육이 살아나고 소변 줄기부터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단순한 스트레칭이나 근육 강화가 아닙니다. 남성을 다시 켜는 스위치입니다. 실제로 칠십 대 남성 환자 중 한 분은 복용하던 약은 줄이지 않았지만 이 운동만으로 십 년 전처럼 활발한 부부관계를 되찾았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큰 변화는 자신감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살아있다는 감각, 몸과 마음이 다시 연결되는 순간 하루 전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침 루틴과 음식, 골반 근육 운동까지 시작했다면 이제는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고 밤에 제대로 회복하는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피로와 무력감, 그리고 수면의 질 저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낮 동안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도 밤에 제대로 회복하지 못하면 몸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수면 루틴과 호흡법입니다. 특히 복식 호흡은 단 몇 분만 투자해도 몸 전체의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남성 호르몬 회복을 돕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거나 침대에 누워 한 손은 가슴, 한 손은 배 위에 올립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배가 먼저 올라오게 하고 내쉴 때는 천천히 배가 내려가도록 합니다. 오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천천히 내쉬기를 십 회 반복하면 교감신경이 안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몸 전체가 이완됩니다. 긴장된 혈관이 풀리고 호르몬 분비 환경이 자연스럽게 회복되기 때문에 낮 동안의 활력도 달라집니다. 밤 루틴에서는 단순히 잠드는 것만이 목표가 아닙니다. 조명 조절, 전자기기 사용 제한, 따뜻한 물 한 잔 등 작은 습관이 깊은 수면과 남성 호르몬 회복에 큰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한 칠십 대 환자는 복식 호흡과 잠들기 전 루틴을 이 주간 실천한 후 새벽에 자연스러운 반응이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몸의 변화가 아니라 리듬이 바뀐 것입니다. 낮과 밤의 순환이 회복되면서 음식과 운동의 효과가 극대화되고 혈관과 세포가 새롭게 활성화됩니다. 여기에 더해 남성 에너지를 유지하는 핵심은 균형 잡힌 식단과 올바른 식사 습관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노년 남성의 활력 유지에 탁월합니다. 올리브 오일, 등푸른 생선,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을 부드럽게 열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며 성기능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탄력을 높입니다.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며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미네랄로 하체 혈류와 성기능 회복을 돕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식사 속도를 느리게 하고 대화를 나누며 스트레스 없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삼키듯 먹는 습관은 위장 부담과 흡수율 저하를 초래합니다. 반면 느리게 즐기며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가 최적화되고 하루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점심에는 고등어 구이와 샐러드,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 마카다미아 한 줌만으로도 혈관과 세포는 다시 활력을 되찾습니다. 또한 혈류와 근육 활성화를 위해 골반 근육 수축 운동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과 밤 하루 세 번만 꾸준히 실천하면 하체 순환과 소변 줄기, 성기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엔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안쪽 근육이 살아나고 몸 전체의 자신감과 활력이 회복됩니다. 이제 우리는 활력을 되찾았고 아침 루틴과 음식, 운동, 복식 호흡까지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단계는 이 활력을 하루 종일 그리고 밤에도 지속시키는 습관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활력이 줄어드는 이유는 단순히 체력 부족만이 아닙니다. 혈류와 호르몬, 근육, 그리고 생활 습관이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한 가지 방법에만 의존하는 것은 부족하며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우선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음식의 질과 순서를 신경 써야 합니다. 아침에는 이미 시작한 식초와 참기름 루틴으로 혈관과 세포를 깨우고 점심과 저녁에는 남성 호르몬 회복과 활력 유지에 필요한 핵심 식품을 섭취합니다. 굴과 새우, 그리고 견과류는 체내 아연과 좋은 지방을 공급하며 하체 순환과 성기능 회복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굴은 아연이 풍부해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정자 건강, 성적 민감도를 높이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흡수율이 떨어지므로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과 함께 골반 근육 수축 운동은 하루 세 번 꾸준히 이어가야 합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펴고 항문과 회음부 근육을 십 초간 조였다가 십 초 쉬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 아침, 점심, 자기 전 딱 세 번만 하면 골반 근육이 강화되고 혈류가 살아나면서 소변 줄기와 성기능 회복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칠십 대 후반 남성 환자들은 이 운동만으로 십 년 전처럼 활발한 부부 생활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단순한 운동이 아닌 몸속 남성을 다시 켜는 물리적 스위치와도 같습니다. 다음은 하루 중 에너지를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급하게 삼키듯 먹는 식습관, 스트레스에 노출된 생활 방식은 혈류와 호르몬 흐름을 방해합니다. 반대로 음식을 천천히 즐기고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며 충분히 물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수준은 크게 달라집니다. 점심에는 고등어 구이와 샐러드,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 마카다미아 한 줌만으로도 혈관이 열리고 세포가 활발하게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습관이 하루 전체 에너지를 결정합니다. 밤에는 수면 루틴과 복식 호흡이 핵심입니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자기 전 전자기기 사용을 최소화하며 복식 호흡 십 회만으로도 교감신경이 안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혈류가 말초까지 도달하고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극대화되며 깊은 수면 단계가 늘어나면서 낮 동안의 활력이 유지됩니다. 실제로 칠십 대 초반 남성들은 이 루틴을 이 주간 실천한 뒤 새벽 반응이 돌아왔으며 몸과 리듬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증언했습니다. 또한 활력을 지속시키려면 지중해식 식단의 원칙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 등푸른 생선, 견과류를 중심으로 섭취하면 혈관과 심혈관 건강이 개선되고 하체 순환과 성기능 회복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 오일의 폴리페놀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 탄력을 높이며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혈전을 예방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미네랄을 공급하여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이제 우리는 아침 루틴, 음식, 골반 근육 운동, 수면 루틴까지 모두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습관들을 실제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꾸준하지 않으면 효과는 금세 사라집니다. 그렇기에 하루에 작은 루틴을 하나씩 지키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아침에는 식초 한 숟가락과 참기름 한 방울로 혈관과 세포를 깨우고, 점심에는 굴과 새우, 견과류로 남성 호르몬을 보충합니다. 저녁에는 올리브 오일과 등푸른 생선, 마카다미아 한 줌으로 혈관과 순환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하루 세 번 골반 근육 운동, 자기 전 복식 호흡을 잊지 마세요. 이 작은 반복이 몸 안의 활력을 하루 종일 그리고 밤까지 지속시키는 핵심입니다. 중요한 점은 양보다는 정확성입니다. 식초와 참기름은 한 방울 이상 넣지 않고 골반 근육 운동은 정확한 수축과 이완을 지켜야 합니다. 복식 호흡도 천천히 깊게 오 초 들이마시고 칠 초 내쉬기를 정확히 반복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하루 에너지와 자신감을 좌우합니다. 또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빠르게 음식을 먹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로 생활하면 혈류와 호르몬 회복이 방해받습니다. 음식을 천천히 즐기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짧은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관리하세요. 이 모든 루틴을 시작하면 몸 안 깊은 곳에서 자신감이 살아나고 아침 기상부터 손끝과 다리가 따뜻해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소변줄기, 하체 혈류, 성기능 회복까지 점점 회복되며 무엇보다 마음속 활력이 다시 돌아옵니다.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고 밤에는 충분히 회복하는 습관이 몸 전체를 다시 깨우는 열쇠가 됩니다. 작은 루틴이 쌓이면 하루, 한 달, 그리고 장기적으로 삶 전체를 바꾸는 변화로 이어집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는 작은 습관이 내일 아침을 바꾸고 그 내일이 당신의 한 달을 바꿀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달라지고 자신감과 활력이 돌아오는 경험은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모든 루틴이 연결되었습니다. 아침 루틴으로 혈관과 세포를 깨우고 점심과 저녁 식사로 남성 호르몬과 혈류를 보충하며 골반 근육 운동과 복식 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켰다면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일상화입니다. 작은 습관이라도 매일 반복할 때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아침 식사 전 식초와 참기름 한 방울을 잊지 않고 점심과 저녁에는 굴과 새우, 견과류, 올리브 오일과 등푸른 생선을 포함하세요. 하루 세 번 골반 근육 운동, 자기 전 복식 호흡을 계속 실천하면 체내 혈류와 호르몬 리듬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작은 실천 하나가 몸과 마음을 바꾼다는 점입니다. 이 루틴을 지키면 아침 기상부터 몸이 달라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리는 가볍고 손끝이 따뜻하며 소변 줄기와 하체 혈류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성 기능이 회복되고 무엇보다 자신감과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몸과 마음의 변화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 전체를 바꾸고 결국 삶의 질까지 바꿉니다. 또한 생활 속 스트레스 관리와 천천히 식사하기, 충분한 수분 섭취 등은 혈류와 호르몬 회복을 돕습니다. 하루를 급하게 보내지 않고 작은 변화와 여유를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몸 전체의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낮과 밤 루틴이 연결될 때 진정한 활력이 유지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나이를 이기겠다는 마음과 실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습관을 시작하면 내일 아침 몸과 마음이 달라지고 그 변화를 통해 한 달, 그리고 장기적으로 삶 전체가 변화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몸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며 아내를 바라보는 눈빛과 자신감까지 달라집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숫자에 굴하지 않고 변화를 시작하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루틴, 아침 식초와 참기름, 점심과 저녁 식단, 하루 세 번 골반 근육 운동, 밤의 복식 호흡 모두를 생활 속에서 실천하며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주변 형제, 친구, 배우자와 함께 공유하세요. 함께 실천하면 변화는 훨씬 빠르게 찾아옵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는 작은 습관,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몸과 마음이 달라지고 활력과 자신감이 다시 돌아오는 경험을 반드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